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들 뒤에, 뒤에 앉으시는 거지? 너무 멀잖아요. 네, 뒤에 가면 안 보이는 것 같죠? 네, 가까이서 얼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제 시력이 이 점 영인 거 아세요? 네. 그리고 뒤가 더 잘 보입니다, 사실은. <laughs> 아무튼 어, 지난주일 복음 기억나세요?
<laughs> 아, 오늘 복음은 지난주일 복음과 이어지는 복음입니다. 아, 지난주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두 가지의 질문을 하셨죠. 그래서 어, 베드로 사도는 이 두 번째, 예수님의 두 번째 질문에 어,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느님의 영감으로 대답을 했죠. 그래서 신앙을 고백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큰 선물이 주어졌죠. 너는 반석이고 너희의 교회를 세울 것이고 내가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라는 아주 엄청난 말씀이 주어졌죠. 그리고 그 다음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복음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의 복음은요, 사실은 아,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이 베드로가 신앙을 고백하자마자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거냐면 신앙의 심화 과정을 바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걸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예, 못 알아듣고 막 반박하고 안 된다고 막 난리를 피다가 완전히 혼나버리죠. 반석이었던 베드로가 걸림돌이 돼버리고 교회를 짓겠다던 그 반석을 사탄아 물러가라라는 말까지 들어버리죠. 여러분은 심화 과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습니까? 네, 오늘 한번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여러분이 처한 지금의 상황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자, 얘기를 해볼게요. 어떤 사람이요, 막 신앙의 매력을 느껴서 성당에 왔습니다. 그런 분들 꽤 많죠? 네. 그래서 성당에 딱 왔더니 이제 사람들도 잘해주고 교리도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도문도 외우게 되고 또 성가도 배우면서 그럭저럭 신앙생활을 재밌게 시작합니다. 어, 음, 신부님도 잘생겼고 <laughs> 누가 이렇게 웃은 거야? 아무튼 성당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고 또 평화도 좀 생기는 것 같고 왠지 성당에 있으면 평화가 오고요. 또 그냥 성당에 왔더니 내가 하던 일도 갑자기 잘 되는 것 같은 행복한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이런 거 경험해 보셨죠?
그죠? 근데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어느 날부터 눈에 안 들어왔던 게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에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니, 저게 왜 있지? 아니, 왜 끔찍해 보이는 저 십자가를 중앙에 두고 있지? 너무 끔찍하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눈을 피하려고 옆을 봤더니 어때요? 사방이 십자가의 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 마치 우리가 고난당해야 되고 죽임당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만 같은 별로 좋지 않은 기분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구월달이 됐더니 무슨 성월? 갑자기 순교자 성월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신앙을 지키다가 잔인하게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불편해요. 근데 눈을 피하려고 하고 듣지 않으려고 해도 이제는 들리기 시작합니다. 십자가를 마주만, 마주해야만 하고 복음에서 들려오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들이 점점 귀와 마음을 어, 파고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묵주기도도 이제 신나게 해왔었는데 묵주기도에 고난, 고통과 영광의 신비가 있다는 것을 갑자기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때요? 갑자기 묵주기도 하기가 겁이 나는 겁니다. 뭐지? 고통의 신비, 영광의 신비라고? 전에는 그냥 구를, 묵주화를 돌리면 행복해지고 일이 잘 풀릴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묵주기도에 고통과 영광의 신비가 있다는 게 눈에 들어오면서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그리고 성모님 앞에서 기도하는 걸 참 좋아해요. 처음에. 그래서 초도 봉헌하고 성모님 이런 저런 일이 있는데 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기도를 해왔는데 이게 웬걸? 성모님을 자세히 봤더니 성모님의 가슴에 칼이 막 찔려 있고 성모님의 가슴에 가시관이 돌려있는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삶을 보는데 그렇게 정말 충실히 믿은, 믿음의 모범이라고 했는데 믿은 결과가 뭐예요? 자식이 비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데 성모님처럼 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세례 날짜는 다가오는데, 그래서 세례명을 지어야 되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세례명을 지으려고 책을 딱 펼칩니다. 근데 잔인하게 죽은 사람은 피하고 싶어요. 그래서 가장 오래 산 사람, 가장 이름이 예쁜 사람, 별 탈 없이 하느님과 사랑을 누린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근데 별로 없어. <laughs> 어떻게든 나는 고통을 피하고 싶고 수난을 피하고 싶고 그래서 성당에 왔는데 자꾸 그런 고통과 수난의 신비가 나를 조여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는 그토록 자신이 모시고 싶어하던 성체가 예수님의 살과 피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늘 미사에 참여해 왔었는데 이 미사가 곧 골고타에서 비참하게 죽어간 예수님의 희생제사라는 걸 알게 됩니다. 사제가 성체를 거양하고 절할 때마다 골고타에서 있었던 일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 끔찍함을 피하고만 싶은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자신을 찾으려고 왔는데 복음을 받더니 자신을 버리라고 합니다. 삶에서 십자가를 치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복음에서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라고 합니다. 살고 싶어서 왔는데 예수님은 목숨을 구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고 다시 한번 현실을 바라보는데 어때요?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그렇게 발버둥 쳤던 시간 대신에 원치 않는 고통들이 나에게 다시 닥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고, 기도를 통해 악에 승리할 줄 알았는데 사방에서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는 이제 신앙의 신비와 마주해야만 하는 상황과 대면해야만 합니다.
이걸 대면하느냐, 도망가며 반박하느냐, 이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여러분은 십자가의 길을 받아들입니까? 반박합니까? 대답이 없군요. 어떤 신앙인은 평생 이 고통과 영광의 신비를 거부하고 반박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고도 십자가에서 터져나오는 이 자비의 빛, 지혜의 빛, 은총의 빛, 그걸 못 알아보고 쩔쩔매며 살아갑니다. 십자가에서 해결책을 찾지 못한 채 길을 방황하며 십자가 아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십자가 없이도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고민 속에 말씀이 아닌 세상 사람들의 지혜를 듣기 시작합니다. 인문학 강의들, 명강의라고 들리는 것들, 스님의 강의들, 십자가가 없는 가르침만 골라 듣기 시작하는 거죠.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해지지 못하는 이유는 그래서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유는 뭐예요? 십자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져야 한다 하고 죽임을 당하여 한다고 하고 그렇게 부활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예수님, 십자가 말고 더 합리적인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인생에 꼭 십자가를 져야만 할까요? 덜 힘들고 편안하게 신앙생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계속 반박하면서 십자가는 지는 거예요, 예수님. 이라고 예수님께 맞서고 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의 길이 아닌 다른 길이 있을 거라는 고집을 꺾지 않기 때문이죠. 많은 신앙인들이요, 신앙생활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자신을 내려놓겠다고 말을 합니다. 이게 자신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 자신을 내려놓으면서 모두 내려놓게요? 내 믿음도 내려놓습니다. 희망도 내려놓고 사랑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 내 십자가는 너야 <laughs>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내 십자가는 무엇이고 이것이 너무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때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승리하셨다는 믿음은 없이 그렇게 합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데 그냥 너가 십자가다, 나는 내려놓겠다라는 말을 반복하며 신앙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어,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잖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너는 고생 좀 해야겠다 이 뜻일까요? <laughs> 절대 그게 아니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십자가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 내가 이것을, 내가 십자가를 통해 세상을 이겼으니 너도 이 승리하는 여정에 동참해다오. 이겁니다. 내가 십자가를 통해 모든 사람을 구원했으니 너도 이 약간은 고생스럽지만 악에 승리하는 이 여정에 동참해다오. 이게 유일하게 악에 승리하는 길이고 사랑으로 승리하는 여정이니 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이 여정, 세상의 죄를 없애는 이 유일한 천상의 지혜에 너도 참여해다오. 이 초대입니다. 우리를 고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는 십자가의 위력, 기도와 희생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체험하고 성장해다오. 이 얘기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어때요? 그냥 악과 투쟁하는 이 수고로움을 감수하는 게 아니라 악에 불평하고 사람의 일로 악에 승리하려고 합니다. 아니에요. 십자가는 지는 거예요. 악에는 이렇게 승리해야 됩니다. 라고 외치며 십자가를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상처 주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삶에 만족해버려요. 근데 상처 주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삶에는 십자가의 신비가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냥 잘 지내는 거거든요.
어, 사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신앙은 편안한 산책이 아닙니다. 신앙은 모험이에요. 정말 인간의 지혜로는 해보지 못했던 천상의 지혜를 내 삶을, 내 삶에서 구체적으로 살아내보고 체험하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용기가 필요하죠. 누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고 싶겠어요? 근데 우리는 미사 중에 뭘 선포하죠? 부활을 선포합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는 것, 승리라는 것, 부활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무서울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자랑하고요. 십자가를 아름답다고 말해서 온갖 장신구를 하고 다닙니다. 하느님의 어리석음이 인간의 지혜보다 낫다 라고 선언하며 묵묵하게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거죠. 아, 여러분 이제 날마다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하실 수 있겠죠? 네. <laughs> 뭐 쉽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여정이죠. 아니 어떻게 사형도구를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벗들이고요. 십자가의 벗들이 되기 위해서는 성모님이 필요해요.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부디 신앙의 심화 과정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화 과정, 네, 죽음과 고통, 부활, 그리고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지 않는 삶. 세상의 가르침과는 반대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천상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